이 새가 내고 있는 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? 사이렌 소리를 너무 많이 들었던 호주까치가 사이렌 소리를 따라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석 달째 불이 꺼지지 않고 있는 호주 이야기입니다. 호주에서 난 산불은 국가 재난 수준입니다. 호주는 1월 3일부로 일주일간 국가 비상사태 기간으로 들어갔는데요. 주요 도로는 봉쇄된 지 오래고 산불 지역의 주민들을 강제로 빼내는 소개령도 이뤄지고 있습니다. 꺼지지 않는 산불에 끼친 영향은 심각합니다. 사망자도 최소 18명, 실종자도 속출하고 있죠. 피해가 가장 큰 뉴사우스웨일스주에서는 500만 헥타르가 없어졌습니다. 서울시 면적의 무려 80배가 불에 타버린 겁니다. 산불로 인해 수도까지 화재 연기가 유입되면서 대기질의 위험 수준도 21배나 높게 올랐습니다. 산불이 재난이 된 배경에는 기후변화가 있습니다. 기후변화로 인해 남극의 기온이 이례적으로 높아졌고 그러면서 호주는 극단적으로 고온의 건조한 날씨가 찾아왔습니다. 이 고온 건조한 날씨가 산불을 키운 거죠. 하지만 호주 총리는 기후변화와의 연관성을 부인하고 있습니다. 이런 총리의 태도는 호주의 산업구조와도 연관이 있습니다. 호주는 기후변화와의 원인으로 꼽히는 석탄과 액화천연가스의 주요 수출국입니다. 전 세계 석탄의 3분의 1이 호주에서 수출되고 있죠. 보수 성향의 총리는 석탄 산업의 이권을 대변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. 이번 화재는 총리의 친석탄 정책이 재앙으로 찾아온 결과라고도 할 수 있겠죠. 시민들은 이번 산불의 책임을 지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.
What about the people who have nowhere to live?
호주 산불로 코알라 서식지의 30%가 파괴됐다고 합니다. 죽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야생동물의 숫자는 무려 5억. 언제 올지 모른다고 미뤄둔 기후변화. 재앙은 이미 다가오고 있습니다.